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산입니다. 현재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북부 지방과 충남 서해안에는 흐리고 눈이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 영향을 받은 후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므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부지방과 전라북도, 경북 북서 내륙지방은 낮까지 한때 눈 또는 비가 온 후 중북부 지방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과 그 밖의 남부지방에도 낮까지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기온이 낮은 중부지방과 전북 내륙 일부 지역에는 출근길에 눈이 쌓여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보행자 안전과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평년보다 낮은 분포를 보이겠으나 큰 추위는 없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한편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오늘 밤부터는 기온이 점차 떨어져 내일 아침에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일시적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내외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충청 내륙과 강원 동해안, 경상남북도 일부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비나 눈이 오기 전까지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으며 그 밖의 지역도 건조하겠으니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부터 동해상에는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